이 버스의 노선 번호는 203번입니다. 기사님 친절 안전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을지대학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정부청사역입니다.
This stop is Eulji Hospital. 승객 여러분, 내리실 때는 미리 벨을 눌러주시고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에 내리시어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정부청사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이마트입니다.
This stop is Government Complex, Daejeon Station.
이번 정류장은 이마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갤러리아 타임월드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갤러리아 타임월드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은하수 네거리입니다.
This stop is Galleria Time World Department Store.
이번 정류장은 은하수 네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갈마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갈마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안골 네거리입니다. 버스 내에서는 노약자를 위한 관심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어르신, 임산부 등에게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안골 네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코오롱 아파트입니다. 대전 시내버스 전체 노선에 대하여 하차 태그 의무제를 시행합니다. 하차 태그 자료는 향후 시내버스 노선 조정 및 신설 자료로 활용되오니 내리실 때는 반드시 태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코오롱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옥녀봉 네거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옥녀봉 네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도안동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도안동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수목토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수목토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도솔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도솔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관저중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관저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건양대병원 네거리입니다. 버스가 출발하기 전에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버스가 움직일 때에는 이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건양대병원 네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느리울 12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느리울 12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느리울 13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느리울 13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어반힐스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어반힐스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다운숲 아파트입니다. 대전 시내버스 전체 노선에 대하여 하차 태그 의무제를 시행합니다. 하차 태그 자료는 향후 시내버스 노선 조정 및 신설 자료로 활용되오니 내리실 때는 반드시 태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운숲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하늘 아래 공원입니다. 내리실 분은 하차 단말기에 교통카드를 꼭 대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하늘 아래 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관저동 예미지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관저동 예미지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구봉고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구봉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금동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금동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샘물타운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샘물타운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진잠타운 아파트입니다. 대전 시내버스 전체 노선에 대하여 하차 태그 의무제를 시행합니다. 하차 태그 자료는 향후 시내버스 노선 조정 및 신설 자료로 활용되오니 내리실 때는 반드시 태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진잠타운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대전 IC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서대전 IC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원내동 공영차고지입니다. 승객 여러분, 개인 소지품을 확인하시고 하차하시기 바랍니다.